그 한 가지는 자기 마음의 무서운 병을 생각하면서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맞을까라는 느낌에 잠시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신을 구원해준 영광스러운 복음의 치료책 앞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회심에 대해 살펴보는 것은 모두에게 유익합니다. 만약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직 회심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영원한 삶이 달린 내용을 알게 될 것이니 말로 다 할 수 없는 유익을 얻을 것입니다. 또한 이미 회심한 성도들이 있다면 이 가르침을 통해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더 진지하게 고민하게 될 것이고 그 가운데 믿음이 더 굳건해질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더 큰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될 것이니 그 또한 크나큰 유익일 것입니다. 회심의 전제 조건, 거듭남. 본격적으로 회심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회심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거듭남입니다. 다른 말로 중생이라고도 합니다. 단어 그대로 거듭남이란 다시 태어나는 것, 새로운 영적 생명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원래 죄로 인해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몸은 살아있으나 영혼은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성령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생명 그 자체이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는 살아납니다. 부모로부터 생명을 얻어 태어나는 것이 첫 번째 태어남이라면 성령님을 통해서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이 거듭남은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식하거나 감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어머니의 모태에서 생명이 시작되던 때를 기억하는 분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을 때도 그 거듭남을 인식하거나 느낄 수는 없습니다. 거듭남과 회심. 그렇다면 거듭남과 회심은 어떤 관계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듭남은 인식할 수 있지만 회심은 인식할 수 있습니다. 설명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생명이 잉태되면 반드시 세포 분열이 일어납니다. 변화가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거듭나서 영적인 생명이 시작되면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거듭난 사람에게서 일어나는 이 변화를 우리는 회심이라고 부릅니다. 회심은 무엇이고 누구의 일인가? 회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회심이라는 변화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회심의 정의는 거듭난 사람이 회개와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돌이키는 의식적인 행위입니다. 이 정의가 보여주는 것처럼 믿음과 회개의 삶을 사는 것이 회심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거듭난 사람만이 회심할 수 있습니다. 수정란이 되어야만 세포 분열을 시작하듯이 성령님을 통해 새로운 생명이 주어져야만 새 생명의 활동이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거듭남과 회심 모두 성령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지만 회심은 우리의 일이기도 합니다.